원샷, 이게 다리를 체결할 때는 다른 거 없습니다. 다리 디귿자 파란색 이 구에 나 있는 홈, 그리고 3는 이 테두리에 나 있는 돌기, 2는 상판에 나 있는 돌기, 이 홈과 돌기가 맞도록 맞춰만 주면 됩니다. 맞추어 주고 한번 흔들어 보고 조여주고, 이 조임을 강하게 하려고 힘을 막 줘서 그렇게 조일 필요가 없습니다. 어느 정도만 조여줘도 충분하다. 볼과 홈이 서로 물기만 하면은 어느 정도만 조여줘도 충분하다. 볼트를 만지면은 사람의 본능이 볼트를 만지면 일단 강하게 조이고 싶은 그런 욕구가 있는가, 풀기도 힘들 정도로 그렇게 강하게 조이는 분들이 있던데 강하게 조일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요렇게만 체결을 하면은 이 원샷은 상판과 다리가 직결이기 때문에 이 구멍을 내 가지고 찔러 넣어서 옆에서 조이는 경우 수직이면은 그나마 덜 할 텐데 각도가 있죠. 각도가 있는 상태에서 사람이 밟고 짓이기면은 글쎄요, 그거는 흔들리지 않는 게 이상하지 않나. 일단 뭐 기계학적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근데 원샷은 직결이기 때문에 제대로만 체결을 해 놓으면 흔들릴 여지가 없다. 그 점을 확인을 드립니다. 헤비.
이 원샷은 어지간히 수평만 잘 맞추어 주면은, 글쎄요, 표현이 조금 뭐 과장이 어떨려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거의 땅을 밟는 것하고 별 차이가 없다. 흔들림이라는 게 거의 없다. 그렇게 보면은 되겠습니다. 원샷이니까 무조건 안 흔들립니다 하는 게 아니고, 안 흔들리는 이유, 덜 흔들리는 이유가 다리와 상판이 직결이다. 다리와 상판이 직결이고 여기 골과 홈이 물고 있기 때문에 흔들릴 수 있는 곳이 없죠. 이게 흔든다고 해서 뭐 3박 4박 하면서 사람이 계속 오르내리고 흔들린다고 해서 풀릴 수 있는 곳이 없지 않습니까? 이 볼트가 저절로 돌아갈 수는 없고요. 골과 홈이 물고 있는데 뭐 흔들릴 수 있는 곳은 없습니다. 길이에 의한 흔들림, 그 외에는 흔들림이 이 자체적으로 흔들림이 생길 수 있는 여지 자체가 없다. 그 점을 확인을 드리겠습니다.
배우.
여덟 대.
표. 뭐야, 이거. 표, 붕어도. 표, 붕어도. 붕어가, 잉어가. 아, 붕어네. 쭈레기 아니고 붕어네. 대표. 붕어다, 붕어. <laughs> 8시 붕어입니다.